이정후 파이팅! 이정후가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다저스타디움에 울려 퍼진 한국어 응원입니다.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한국 팬들이 야구장을 찾았다가 입을 모아 응원을 펼치는 듯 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사월 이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로스앤젤레스 다저스타디움에서 열린 엘에이 다저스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경기는 라이벌이라는 화두로 관심을 모았지만 결과는 샌프란시스코의 완패였습니다. 이날 일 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장한 이정후 선수는 경기 전 원정 클럽하우스에서 이뤄진 미디어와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전합니다.
안타 치면 제일 좋겠지만 뭐 안타를 치기 위해서 준비 잘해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의욕만 앞선다고 되는 게 야구가 아니기 때문에 네, 뭐 제가 각오를 더 다지고 들어간다 해서 야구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어, 그냥 신인답게 패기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날 경기 전 엘에이 다저스의 로버츠 감독도 기자회견에서 샌프란시스코의 삼 연전에 대한 소감을 이렇게 말합니다.
I hope so. I hope so. I think that rivalries are great for sports. Um, they've got a very good ball club over there, and it's, it always feels good to beat the Giants. Um, I, I think it's great for sports and great for baseball.
이날 경기 전 팀 훈련을 위해 필드로 나온 이정후 선수는 몸을 다 푼 다음 원정 더그아웃에서 반가운 사람을 만납니다. 바로 자신의 에이전트인 스캇 보라스였는데요. 스캇 보라스는 맷 채프먼, 마이클 컴포트와도 인사를 나눴는데 이정후 선수와는 따로 만나려고 계속 기다리다 이정후 선수가 훈련 마치고 클럽하우스로 들어가기 전 잠깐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날 팀 훈련은 홈팀인 엘에이 다저스가 먼저 시작했습니다. 경기 전 오타니 쇼헤이의 연습하는 장면을 촬영하려고 수십 대의 카메라가 필드에서 진을 치고 기다렸지만 오타니는 선수들이 필드에서 타격 훈련을 하는 동안 전혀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오타니 선수를 본 건 경기가 시작될 쯤이었습니다. 이날 오타니 쇼헤이는 이 번 지명타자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엘에이 다저스의 타선을 보면 일, 이, 삼 번 상위 타선이 무키 베츠, 오타니 쇼헤이, 프레디 프리먼으로 구성됩니다. 전직 엠브이피 출신 선수들이 일 번부터 삼 번을 장식한 것은 메이저리그 역사를 찾아봐도 유례를 찾기 힘든 일이죠.
이런 강타선을 상대한 샌프란시스코의 선발 투수는 키튼 윈이 등판했습니다. 그러나 키튼 윈은 오 이닝 사 피안타 일 볼넷 육 탈삼진 삼 실점 패전을 기록합니다. 이후 에릭 밀러, 타일러 로저스, 닉 아빌라로 이어지는 불펜진도 다저스의 강타선을 막지 못했습니다. 다저스는 일 회 선두타자인 무키 베츠가 좌중간 삼 루타를 치고 출루합니다. 중견수 이정후 선수가 펜스 앞까지 따라가다 살짝 부딪히면서 잡지 못했고 타구는 이정후의 다리를 맞고 굴절되면서 삼 루타가 됩니다. 이후 오타니가 이루수 땅볼로 무키 베츠를 홈으로 불러들여 선제 타점을 올리게 되죠. 이정후 선수의 다리 상태가 살짝 걱정됐는데요. 이닝이 종료된 후 이정후 선수는 더그아웃으로 들어와 트레이너와 다리 상태를 점검했는데 다행히 큰 이상은 없어 보였습니다. 삼 회 말 오타니가 두 번째 타석에서 이 루타를 터뜨립니다. 일 사 일 루 상황에서 오타니는 키튼 윈이 던진 삼 구 낮은 볼을 끌어쳐 일 루수 쪽으로 빠지는 이 루타를 만들었습니다. 이후 삼 번 타자인 프리먼이 중견수 앞 적시타를 터뜨리며 삼 루 주자 무키베츠가 다시 홈을 밟게 되면서 다저스가 이 대 영으로 앞섭니다. 이어 사 번 타자 스미스가 우익수 방면에 희생플라이를 치면서 삼 루에 있던 오타니가 홈으로 들어왔고 스코어는 삼 대 영이 됩니다. 오타니 선수는 이날 사 타수 일 안타 일 득점을 기록했고 시즌 타율은 이 할 육 푼 칠 리입니다. 이정후 선수는 다저스의 좌완 선발인 제임스 팩스턴을 상대로 멀티히트를 기록했습니다. 이날 오 타수 이 안타로 시즌 타율은 삼 할 일 푼 육 리입니다. 일 회 초 선두타자로 나선 이정후는 제임스 팩스턴이 던진 이 구 백오십이 킬로미터의 포심을 받아쳐 좌전 안타를 만들었습니다. 바깥쪽 높은 공이었는데 결대로 밀어치면서 뛰어난 타격감을 발휘합니다. 팀이 영 대 일로 뒤진 상황에서 삼 회 초 다시 선두타자로 나선 이정후는 이번에도 이 구를 노렸지만 아쉽게 이루수 땅볼로 아웃이 됐습니다. 오 회 초 이정후는 선두타자인 닉 아메드가 내야 안타로 일 루에 나간 상황에서 타석에 들어섭니다. 팩스턴의 사 구째 높게 들어온 백오십 킬로미터의 바깥쪽 높게 형성된 포심을 정확히 타격했고 중전 안타를 만들며 멀티 히트를 기록합니다. 하지만 이번 타자인 오스틴 슬레이터가 이루수 앞 병살타를 치면서 이정후 선수는 이 루에서 아웃됩니다. 삼 번 타자인 솔레어와 사 번 타자 채프먼이 연속해서 볼넷을 골라내며 다시 이 사 주자 만루 상황이 됐지만 오 번 타자 플로레스가 이루수 앞 땅볼로 아웃되면서 자이언츠는 또다시 득점 찬스를 날렸는데요. 자이언츠 타선은 오 회까지 잔루만 여덟 개를 기록했습니다. 육 회 초 자이언츠가 드디어 만회점을 뽑아냅니다. 칠 번 타자인 마이클 콘포토가 솔로 홈런을 터뜨리면서 일 대 삼의 스코어를 기록하지만 이후 거듭 실점을 하면서 일 대 육까지 점수차가 벌어집니다. 이정후 선수는 칠 회 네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마운드에 있는 투수는 구십구 번의 등번호가 익숙한 조 켈리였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조 켈리의 사구를 노렸지만 이루수 땅볼로 아웃이 됩니다.
구 회 마지막 타석에 들어선 이정후 선수, 선두 타자인 야스트렘스키가 볼넷으로 진루해 무사 일 루 상황에서 타석에 올랐는데 다저스의 마무리 라멧이 삼 구째 던진 슬라이더를 제대로 당겨치면서 큰 타구를 만들었지만 아쉽게 우익수 플라이에 그쳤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이날 삼 대 팔로 패하며 이 연패에 빠졌습니다. 이날 샌프란시스코의 네 번째 투수로 마운드에 오른 닉 아벨라는 마이너리그에서 콜업돼 이날 빅리그 데뷔전을 치른 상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십사 승 오 패였고 올 시즌 트리플 A 팀에서 일 승을 거뒀습니다. 이십육 세의 젊은 선수가 빅리그 데뷔전에서 개빈 럭스, 무키 베츠, 오타니 쇼헤이, 프레디 프리먼 등 강타자들을 상대했는데요. 마운드에 있는 동안 얼마나 긴장을 했을까요? 그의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Oh, it was, it was good. Um, definitely good team to get your feet wet against. Um, probably one of the best lineups in baseball. So it was definitely um, challenging but fun. You know, definitely, you know, collect the strikeouts when you can. You know, he's probably one of the best hitters in baseball. So, um, you know, I re- respect him. You know, I think that was just a battle to battle each pitch. He was battling up there, and, you know, I snuck a fastball by him, and, um, you know, I'm sure I'll probably face him again. So, um, it'll probably be a battle next time too. I'd probably have to say, honestly, Ohtani. I feel like, um, he was just, it felt like he was just fouling off everything, fouling off everything. So, um, to be able to, you know, get him out on a fastball is definitely um, a good thing. Um, you know, it's definitely great to be up here. Um, you know, I tried to stay with my plan through the first inning. You know, I went away with it a little bit, but second inning I came around, take a few deep breaths, and, um, definitely attacked a little better.
경기 후 만난 이정후 선수, 밥 멜빈 감독과의 인터뷰도 소개합니다.
Jung Hoo's been fantastic, continues to be. You know, another lefty that he's never seen before. Did he face him in spring? I can't remember, but, you know, gets on base first time, you know, hits a bullet to left field, hitting balls hard all over the place. I mean, it's, it's impressive to see for a guy that has had no, basically no experience with big league pitching other than spring training.
일단 팀이 져서 아쉽고요. 또 뭐 미국 와서 처음으로 한국에서 추구했던 방향대로 야구가 된 것 같은데 뭐 이런 경기 많이 할 수 있도록 준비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안 까다로운 투수는 없고요. 뭐 다 처음 보는 투수기 때문에 항상 어, 타석에 들어갔을 때 어떻게 해서든 어, 좋은 카운트 속에서 빨리빨리 좀 지금은 대처를 하려고 하고 있고 어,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 나오는 것 같습니다. 뭐 항상 한국에서도 신경 썼던 게 타구 속도였기 때문에 근데 여기는 공이 더 빠르고 해서 중심에 맞으면 더 빠르게 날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지표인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야구를 하면서 뭐 경기를 끝나고 그 경기를 돌아봤을 때 아쉬운 적이 없어요. 네, 경기가 팀이 져서 아쉬운 거 이런 거 빼면은 제가 어, 그 순간에 최선을 다했고 제가 받아들여야 되는 성적이기 때문에 네, 뭐 시간을 되돌릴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저는 아쉬움보다는 그냥 빨리 내일 경기 더 준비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더 커서 네, 그냥 오늘 경기도 잘 안 다치고 잘 보낸 것 같습니다. 저 뭐 엘지랑 두산이 막 라이벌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제 서로 야유는 안 하는데 어, 야유 듣고 좀 놀랬고, 네, 뭔가 키움에 있었을 때는 그래서 저희가 뭐 라이벌 팀이라고 생각해서 야구를 했던 적이 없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라이벌 경기도 해보고 해서 뭔가 좀 재밌었고, 네, 뭐 야유 같은 거는 어차피 뭐 맨날 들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네, 잘 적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를 왜 오타니 선수랑 비교하는지 모르겠고, 어, 오타니 선수가 알면은 기분 나쁠 수도 있다 생각해요. 왜냐면 오타니 선수는 이미 메이저리그 역사에 많은 획을 남긴 선수고 저는 이제 시작하는 선수고, 그리고 계약 규모만 봐도 저랑 비교를 할 수 없는 선수인데 언론이나 이런 미디어에서 부추기는 것 같아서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전혀 오타니 선수를 볼 때마다 저도 약간 동경의 대상을 보는 듯한 경-, 느낌으로 경기를 하고 있어서 네, 저는 전혀 뭐 라이벌 이런 생각도 전혀 들고 있지 않고 저는 지금 신인이고 당장 지금 제가 하루하루 어떻게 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어, 상대 투수랑 또 수비를 나가서는 상대 타자들이 타 치는 거 그런 것만 신경 쓰고 있기 때문에 예, 제가 막 오타니 선수랑 그런 이렇게 한 급으로 묶인다는 거는 정말 네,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그냥 나중에 은퇴를 했을 때 그냥 그런 선수와 함께 뛰었다는 거, 동시대에 뛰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나중에 제 애들한테 좀 자랑거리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홈런 축하한다고 말씀해 주셨고 또 지금 잘하고 있으니까 부상만 조심하라고 이런 말씀 해주셨습니다. 타석에서는 잘 안 들렸는데 수비 나가서는 좀 많이 들렸던 것 같고 또 더그아웃에 있을 때도 많이 들려서 네, 너무 감사했습니다. 또 이렇게 교민분들께서 많이 와줘서, 와주셔서 응원해 주시고 해서, 어, 더 힘을 낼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더 좋은 플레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또 내일도 열심히 하겠습니다.